드디어 오늘 엽빛나 캐릭터 플레이가 떴는데요. 일단 내일이 업데이트인데 자오 거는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아마 자오는 업데이트 하는 날에 올려줄 생각인가 봅니다. 일단. 근데 뭐 자오는 여기 있는 노래만으로 뭐 이미 다 해먹었잖아요. 해먹었다고 표현하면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 노래로 이미 다 뽑을 거 다 뽑았잖아요. 그쵸? 아무튼 오늘은 엽빛나 캐릭터 플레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그 전에 이거 자오의 특별 선물 이것 좀 먼저 볼게요.
What you like in me? Take a seat and welcome to my show. Look at me, what you look at me?
아, 이거 캐릭터 나올 때 저렇게 뜨면은 재밌겠다.
Got it on top 'cause I run this town. Like me, like me. Don't even try it, too crazy. Like me, what you like in me? This ain't making the whole world my own.
아니, 이거 새로 찍은 거 아니야?
Seat and welcome to my show. Look at me, what you like in me? Got it on top 'cause I run this town.
와,
Like me, like me. Don't even try it, too crazy now.
오, 이거 지금 redeem code가 새로 나왔네요. <laughs> 아니, 여기 지금 보면은 자오 is free라고 적혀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이거 원래는 저기 루미나 광장에서 이렇게 춤추는데 지금 장소가 싹 다 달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자오의 특별 선물이라는 영상을 위해서 물론 모션은 그대로 갖다 썼지만 아무튼 다시 이렇게 찍은 것 같네요. 이거 장소를 바꿔가지고. 이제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저편의 빛. 공허 사냥꾼 거니까 진짜 엄청나겠죠?
어떤 선택은 우리가 반드시 짊어져야 할 책임이야.
와이즈!
뭐야,
와이즈, 어딨어?
이거 스포예요? 혹시? 아니겠죠?
와이즈! 드디어 찾았다!
뭐야? 무슨 상황이야 근데?
상황이 안 좋아. 얼른 빠져나가야 해. 가자!
와, 아니 칼을, 와우, 칼을 막 지휘한다. 와, 후즈 잡는 거 뭐야? 와,
와이즈, 타!
와이즈 능력 쓰는 거 봐요. 와, 쟤는 차 안 타고 칼 타고 오네.
와,
우린 참 잘 맞네.
벨은 어디 있어요, 근데? 벨은 어디 있는 거죠?
조심해.
만약에 벨을 주인공으로 선택하신 분들은 이거 어떻게 해요?
틈을 찾아 허를 친다.
와, 그냥 진짜 세네.
지켜줄게. 여기는 천명가.
아, 근데 ethereal들이 그 쫄몹들밖에 없는데요? 어? 약한 애들밖에 없어요. 어우, 뭐야? 좋아하는
기억을 잃게 될 운명이라도 몇 번이고 기억할 거야. 그 소중한 추억들이 심연 속에서 날 잡아줄 테니까.
남자애가 지금 다치니까 바로 검을 쓴다.
이제 뒤는 나한테 맡겨.
아, 인격이 바뀌는 건가 봐요. 어? 인격이 바뀌는 건가 보네?
이게 마지막이라 해도 와이즈,
와, 문신 같은 거 생겼어, 지금 다리에.
날 잊지 말아줘. 응.
쨍그랑 유리로 만들어서 다 터트려버리는. 와, 아, 뭐냐고. 와. 아, 이거 와이즈 맞는 거 아니야? 섬세하게 했겠지? 와, 그냥 철저하게 와이즈 위주네, 진짜. 그쵸? <laughs> 아니, 벨 고르신 분들 이거 섭섭하겠다. 와, 꿈이야?
빛나야, 드디어 일어났구나.
야, 진짜 얼마나 좋아하면 꿈에서도 지켜주냐? 어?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괜찮아? 어디 불편한 데는 없어?
역시 세계관 최강자, 와이즈.
그게 나 아주 긴 꿈을 꾼 것 같아.
야, 진짜 잘 만들었다. 아니, 여기 너무 너무 예술인데? 나한테 맡겨. 어? 지금 추억들을 대가로 와이즈를 지켜주는 거야. 어? 와이즈와의 그 기억들을 대가로. 와. 아, 근데 잠깐만요. 에? 잠시만요. 여기 뭐임? 와이즈 이거 살짝 머리카락 좀 잘못 그리신 것 같은데요? 어? 너무 짧게 그리셨는데 이거? 와이즈 같지가 않은데 뭔가? <laughs> 아니, 이거 그냥 뭔가 와이즈 옷을 입은 다른 사람 같아. 뭔가 머리카락을 좀 더 풍성하게 그리셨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야, 근데 짱이네요 정말. 아, 근데 이 영상에서 벨은 단 한 장면도 등장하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그쵸? 솔직히 진짜 정말 아쉬운 게 뭐냐면, 한 가지 성별만 이렇게 그 정사적인 느낌으로 만들어주는 게 좀 그렇단 말이죠. 음? 아니 뭐 이게 솔직히 와이즈가 나왔다고 해서 그 와이즈가 메인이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아니 근데 유저들은 어쨌든 벨을 고르신 분도 있을 거고 와이즈 고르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너무 물론 이게 와이즈가 무조건 정사다 이거를 대변해 주는 건 아니긴 한데, 그래도 벨 고르신 분들은 좀 부자연스럽죠 이거 보면은. 그런 거 정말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나올 때 있잖아요. 어? 와이즈랑 벨, 와이즈가 이렇게 나올 때 차라리 장면 장면마다 좀 번갈아 가면서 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이 상황이 벨도 될 수도 있고 와이즈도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서 번갈아 가면서 나왔으면은, 음? 예를 들면은
상황이 안 좋아. 얼른 빠져나가야 해.
지금 여기선 와이즈가 나왔다가 이제 한 이쯤에선 다시 벨이 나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차로 달려가는 게 와이즈였다가 차에 타는 건 또 벨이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좀 모든 주인공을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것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가지 성별만 너무 챙겨주는 이 모습이, 예, 좀 그래요 뭔가. 이럴 거면 주인공을 <laughs> 그냥 와이즈만 고를 수 있게 하든가, 왜 벨은 왜 선택하게 한 거지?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어쨌든 운전을 하는 사람은 이제 와이즈였다가 다시 그 막 엑셀 밟는 장면은 또 벨로 밟는 거고, 그리고 핸들 돌리는 건 다시 와이즈로 돌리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왔으면은 되게 좋았을 것 같거든요. 뭔가. 아무튼 그거 말고는 그냥 너무 좋았는데요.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와이즈를 인게임에서 골랐기 때문에 저는 뭐 이 영상 굉장히 만족하긴 하는데, 진짜 벨 고르신 분들은 무조건 아쉬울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젠존제도 미호요 게임이다 보니까 원신도 남행자만 딱 챙겨주잖아요. 그죠? 이것도 얘만 딱 챙겨주는 것 같아요. 붕괴 스타레일은 제가 안에서 어떤지는 모르겠는데 젠존제랑 원신은 일단은 남자 주인공만 챙겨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와이즈 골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저는 만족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그 눈 파랗게 되면서 술법 같은 거 쓰는, 술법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눈의 능력을 쓰는 이런 장면도 되게 좋았어요. 이거 와이즈도 뭔가를 해낸다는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지금 눈을 엄청나게 자유자재로 쓰는데? 얘 보니까? 아닌가? 지금 거기 통신 중인 건가? 페어리랑? 그럴 수도 있죠, 지금. 그쵸? 보니까 지금 와이즈가 운전하고 있잖아요. 페어리가 경로를 알려주는 그런 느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적이 몇 명이다. 이때쯤에는 오른쪽으로 꺾어라, 왼쪽으로 꺾어라. 뭐 전방에 또 누가 나타났으니까 잠깐 멈춰라, 속도를 줄여라, 뭐 이런 식으로 페어리가 지금 알려주고 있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재밌다. 아, 근데 저는 물론 이것도 좋긴 했는데 예전에 의현 캐릭터 플레이 나왔을 때 그 충격을 아직도 잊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미야비랑 이렇게 싸우는 그런 엄청난 거였잖아요. 아, 근데 이것도 되게 감동이긴 해요. 그러니까 와이즈와의 이 추억을 대가로 소중한 사람을 또 지키는, 어? 캬, 연출도 맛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또 꿈이야. 은근히 또 예지몽이라는 뭔가 그런 걸 또 나타내는 걸 수도 있죠. 왜냐하면 이거 지금 보니까 물론 이거 자체가 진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페어리랑의 통신일 수도 있긴 하지만 눈의 능력을 그냥 사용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과거인 거고요. 지금 엽빛나는 미래에 대한 예지몽을 꾼 거야. 미래니까 당연히 와이즈가 이거 눈에 대한 능력도 더 능숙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좀 약간 미래를 본 거 아닐까요? 능력 사용이 굉장히 능숙해진 와이즈의 그 때를 본 거 아닐까요? 아니면 진짜 둘이 그냥 연인이 된 거임. <laughs> 여긴 완전 미래고 둘이 연인이 된 거야. 그런 시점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쫓기는 와중인데도 보통이 아니야. 이거 친구가 아니에요. 물론 사제라고 부르긴 하지만 아니에요. 이거 뭔가 평범한 남녀 사이가 아닌 것 같아. 연인인 것 같아 뭔가. 아무튼 잘 봤습니다. 이거 2.5 버전에 대한 스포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거 아니면 뭐 그냥 캐릭터 플레이를 위한 영상일 수도 있고요. 잘 봤습니다. 뭐가 됐든 내일 드디어 엽빛나 나오는데 제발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네요. 정말 제발.